건강하게 시작하는 아침 이렇게 드셔보세요. 금사과는 아침에 빠질 수 없죠. 사과를 얇게 채 썰어주고 그릭 요거트와 호두 올린 뒤 레몬즙과 올리브유까지 뿌려주면 상큼한 맛이 기분 좋은 하루를 시작하게 해준답니다. 계란은 완전 식품이라고 하죠. 가스레인지 쓸 필요 없이 상온에 둔 계란을 에어프라이어 150도 15분 돌리고 그동안 출근 준비하면 맛있는 계란 바로 완성. 샐러드를 좋아하신다면 야채를 미리 소분해두고 매일 아침 그릭 요거트 소스만 간단하게 만들어 먹으면 든든하겠죠? 특히 당근, 양배추, 사과는 공복에 좋으니 포함시켜주세요. 소화기관이 약해 생으로 먹는 야채는 부담스럽다면 소분해둔 야채를 전자레인지 찜기에 넣어 3분 돌리고 들기름 소스와 함께 먹어보세요. 계란까지 추가하면 더 좋겠죠? 간편한 음료를 선호하시는 분들은 매일 아침 냉동 블루베리를 잘 세척한 뒤 바나나와 함께 물 100ml 넣어 주스로 마셔보세요. 우유와 베리류는 함께 먹으면 위에 부담을 줄 수 있어 물을 추천드려요. 간단하게라도 아침 챙겨 드시고 구독도 부탁드립니다.